이번에 그 전 과정을 다 같이 참여하셔서 이렇게 교육 받으시고 직접 해보셨는데 네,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처음에 왔을 때 이 화장실이 지저분한 화장실이 이렇게 말끔하게 깨끗하고 이쁘게 이런 되는 과정을 보면서 이 일에 대한 성취감 뭐 이런 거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 학원에서 배우지 못한 것들을 이제 현장에서 하다 보니까 몇 번 더 하면은 이제 자신감이 확 살아날 것 같습니다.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이 친구가 요번에 저기 실습 현장 나가서 그 네가 지금 혼자 저기랑 같이 한 게 두 번째 실습 현장이야?
누구요?
그 저기 니네끼리 욕실 쳤다는 게?
첫, 첫 촬영장에서. 아, 그 처음에 노현 갔다 오고 그게 그리고 예.
어. 두 번째 실습 현장. 두 번째 실습 현장에서 저희 두 명 나간 실습생 이 친구하고 또 한 분 더 해가지고 두 사람이 욕실 처음부터 끝까지 쳤답니다. 잘한 거야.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우리 그 팀장이 있었긴 하지만은 어쨌든 니네가 철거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다는 거 아니야.
그때 조금 조금씩 도와주긴 했는데 했죠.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니네가 다 했다는 거예요. 도움을 받았다는 거야. 정확히 얘기해.
어, 거의, 예, 끝까지 다 하긴 했죠. 근데, 예,
니네가 어제는 철거하고 벽타일 붙이고 바닥타일 붙이고 세팅하고 기구 돔천장 올리고 조명하고 다 해서 다 했다는 거잖아.
예, 예, 예.
그럼 다 한 거지.
아,
그럼 강사가 있는 건 당연한 거고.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니까는 확실히 다르지.
예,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네가 이제 이십사 일 차인가 그랬잖아.
네,
오늘이, 오늘 이십사 일 차인데 오늘은 현장이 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 주 목요일부터?
네.
다음 주 목요일부터 다시 현장 실습 들어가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왜냐면 봐봐. 이게 가끔 나 쫓아느냐고 현장 실습이라 해서 원장이나 누가 가서 해가지고 보여주는 거 이렇게 뭐, 어? 그런 거 있어. 근데 그거는 의미가 없어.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수 있게, 어? 맡겨줘야 실력이 쭉쭉 늘어간다고.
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사 일 차, 오늘 이십사 일이니까 어제 이십삼 일부로 욕실 한 칸을 두 명이서 치긴 했지만 어제는 교육생들 아니야. 그럼 욕실 한 칸을 처음부터 끝까지 쳤다고 하면은 두 번째, 세 번째만 쳐도 거의 욕실에 대한 이해가 되게 높고 어지간히 한단 말이야. 그러면 나머지는 말 그대로 숙달시키는 과정이야. 근데 며칠 걸렸어?
욕실 주체인데 삼 일 걸렸어요.
어. 삼 일?
예,
삼 일 꽉 채웠어, 풀로?
예,
어쨌든 교육생 둘이 했지만 삼 일 이내에 욕실 철거하고 타일 시공하고 세팅하고 다 끝났으면은 잘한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좀 더 숙달되면 시간이 점점 줄거든. 수고했다. 확실히 우리 교육이
예, 돈 많이 됩니다. 확실히 좋습니다.
그래. 이게 우리가 쓰는 칠십오짜리 에이알씨 블럭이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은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본드를 발라주고 여기에다 이렇게 본드를 발라줬어. 어? 그리고서 줄자 좀 줘봐. 여기에다가 타일을 붙이고 여기에다 타일을 붙였어요. 응? 어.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잠깐만, 어. 구십오가 나와. 응? 그러면은 이쪽으로 와봐. 사인펜 줘봐. 그러면은 너네가 여기에 젠다이가 들어간다. 그러면 내가 저 타일 두 장을 붙인 이유가 뭐냐면 하나는 벽에 붙는 거고, 어? 벽에, 여기 벽에 타일 붙이고서 우리가 젠다이 붙이잖아. 저 칠십오짜리야. 거기다 또 타일이 붙으면 구십오야. 처음에 타일을 붙일 때 아예 여기를 구십오를 구십오를 빼놓고 붙여도 정확한 거야, 저게. 응? 그러니까 한 발을 몇 짜리 넣는다? 구십오에 이 섹터에 들어가는 걸로 넣는 거지. 그런 다음에 붙이면은 여러분이 젠다이로서 타일을 붙였을 때 거의 맞아. 이게. 응? 우리가 여기다 타일을 붙인 다음에 저 칠십오짜리 에이엘씨를 붙이고서 타일을 붙이잖아. 그럼 구십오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여기 한 발을 구십오, 양쪽을 구십오로 해줘 버리면은 이 젠다이를 쌓고서 우리가 타일 붙일 때 이 한 발랑이 쭉 맞는다, 안 맞는다?
맞습니다.
맞는다. 그것도 인지를 해두란 말이야.
예.
응?
네.
어. 그러니까는 자, 끊고 영상으로 찍을 테니까 해봐. 지금도 각도가 안 나와. 그렇지. 내려봐. 그거 그대로 무릎으로 앉지 말고 허리를 숙여. 이미 자세가 글렀어. 그렇게 앉으면 어떻게 하니?
아, 네.
지금도 너무 각도가 세. 저기 저기 낮아. 일로 와봐. 너, 누구 잠깐 들어줘봐. 이거 찍히고 있어. 어. 너 얘 지금 이렇게 봐봐. 네가 여길 쏜다. 그리고 여기서 딱 됐으면은 거의 얘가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음.
이건 이렇게 되면 두 손을 못 대가 한 손으로 해서 자꾸 쏴야 돼.
네.
각이 길어가지고 이렇게 쭉 와서 여기 허리가 이렇게 되면 끝이야, 그제?
예.
그 여기 아래서 그대로 이렇게 쳐주고 끝나야지. 아니, 자세 비교하는 거야. 저쪽에서 찍었어야 돼. 어. 그러니까 네가 너는 지금 여기서 이래 각도부터가 너무 죽었어. 그래서 실리콘을 쏘면 어디로 나가냐? 바깥으로 나가잖아.
예.
그게 잘못된 거라고. 얘를 한 손으로 쏘더라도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받쳐줘가지고 여기 가서 내릴 적에는 허리만 숙여.
네.
어? 그게 끝났으면 여기서 알아서 치고 올라서 끝내란 말이야. 좀 이따 형이 찍은 자, 형이 하는 자세랑 네가 한 거랑 영상 보내줄까 봐봐.
예, 알겠습니다.
끊어봐.